자, 이제 이십이 번 문제 보는데 여기 첫 번째 줄에 모든 항의 계수하고 상수항이 정수다 있어요. 이게 항상 제한범위나 수책에 나오면 이게 표시를 꼭 해놓으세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야. 그리고 에프 영이 이십보다 작대요. 자, 그리고 삼 차 함수가 나왔는데 상대방이 이제 도함수 에프 프라임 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라고 설명했어. 그럼 삼 차 함수를 미분하면 이건 몇 차 함수야? 이 차 함수야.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일단은 이 차 함수를 통해서 에프 프라임 엑스를 찾으시고 이제 그 상황을 통해서 에프엑스를 한번 알아볼까? 이게 되는 거예요. 자, 실수 t에 대해서 t에서 t 플러스 이까지. 그럼 이건 뭐냐면 x가 t에서 t 플러스 이까지 범위까지의 함수값을 다 알아볼게. 에프 프라임 엑스의 최소값. 이거 뭐 하는 거야? 그림을 그려라 라고 설명하는 거야. 자, 지티라고 할 때 지 마이너스 이에 대한 함수값은 영이고 영에서 이까지는 지티가 a다 라고 설명했어요. 자, 그러면 아직은 우리가 상황을 잘 모르겠어. 그래서 첫 번째는 먼저 일단은 상대방이 에프엑스를 줬지만 최고차항 계수는 안 줬거든. 그러니까 아직은 모르잖아. 그러면은 일단은 에프 프라임 엑스, 일단 에프엑스 먼저 정리해보면 에프엑스는 피엑스 삼 승, 큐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알엑스 플러스 에스라고 맞춰주고, 상대방이 원하는 건 기본적으로 저 S, 현재 S라는 값, 에프 영이라는 건 S인데 얘가 이십보다 작다고 했어요. 이게 이거 어떨 때 써먹을까? 지금 모르겠어. 하지만 에프 프라임 엑스를 정리해 본다면 삼 피의 x의 제곱 플러스 이 큐엑스 플러스 r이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걸 정리를 통해서 요 상황을 맞춰해와 이게 되는데, 첫 번째는 p가 양수야 아니면 음수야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p가 음수일 때와 p가 양수일 때 한번 정리해보자. 그러면 음수라면은 현재 이것은 위로 볼록되는 그래프가 나올 거야. 그리고 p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되는 그래프가 나오겠지. 그쵸? 자, 그때 우리가 원하는 것은 조심할 부분이 뭐냐? 이거 이 차 함수야. 이 차 함수의 가장 큰 키워드는 뭐냐? 대칭함수야. 이라는 것도 잊지 말아야 돼요. 항상 이 차 함수 줬다는 것은 무슨 성질? 바로 대칭함수 성질을 쓸 거야 라고 암시해 주는 거야. 그 다음에 상대방이 t에서 t 플러스 이인데 어디까지인지 나도 잘 몰라. 현재 x가 t에서부터 t 플러스 이까지. 자, 요 범위 내에서 우리 한번 함수값 좀 알아볼까? 하는데 요건 에프엑스고 에프 프라임 엑스고 요거는 에프 프라임 엑스고 요걸 통해서 에프엑스의 어떤 지엑스에 대한 현재 힌트를 가져와. 지티를. 그러면 여기가 t야. 그럼 t 플러스 이가 여기 있어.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함수값 중에서 제일 작은 거 누구야? 그러면 바로 얘지. 이게 설명할 수 있어요. 그쵸? 그러면 조금만 더 가서 t에서 t 플러스 일을 여기서 한번 잡아봤어. t에서 t 플러스 일을 잡았어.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의 최소값은 누가 가죠? 그럼 얘가 같겠지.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야. 그러면 처음에는 일정 구간 따라가게 되면 아무래도 작은 쪽에서 정역이 작을 때 함수값도 제일 작겠네. 그쵸? 자, 그렇다면 현재 어디까지? 현재 요게 대칭함수니까 요 간격이 만약 이가 된다면 여기까지는 이렇게 쭉 따라가면 여기가 제일 작으면서 계속 갔다가 여기까지도 작단 말이야, 얘가. 근데 이렇게 되면 같아지겠지. 아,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우리가 원하는 지티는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요 한재 f prime x 똑같은 그림 그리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걸 넘어가 버리면, 요걸 넘어가 버리면 여기서부터 얘가 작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 흐름의 라인을 엿다가 따라서 평행이동해서 그려줘. 이게 되는 거야. 아, 그럼 요 라인의 흐름이 여기로 오겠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지티라는 그래프가 어때? 그럼 바로 딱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온다. 이게 되는 거야. 요게 바로 지티엑스다. 아, 지티라는 그래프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재 요 그래프는 어떻게 될까? 만약에 여기서 그림을 그린다면 여기가 t야. t 플러스 이야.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함수값 중에서 누가 작아? 얘가 작겠지. 그거를 우리는 지티라고 했기 때문에 요때 현재 지티, 여기가 f prime x잖아. 그러면 지티에서의 함수값은 누가 돼? 바로 얘가 여기 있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가볼까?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가 t고 t 플러스 이야. 그러면 함수값 어디 있어? 여기 더 작지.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러면 요때 함수값이 여기 이렇게 되면서 요 흐름이 이쪽으로 평행이동하면서 그려지겠구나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흐름 따라가서. 하지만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내가 흐름을 따라가다가 기본적으로 어떻게 된다? 여기가 t하고 t 플러스 이가 되네 하면은 요 간격이 이가 돼버리면 어떻게 돼요? 그때는 똑같아지겠지. 그러니까 현재 여기까지 갔다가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된다? 어? 함수값이 똑같네. 그러면 여기서 최소값, 여기까지 최소값이 얼마야? 여기까지 최소값은 얘가 되는 거야. 함수값. 얘가. 어? 그러면 그래프가 여기까지 쭉 갔네. 여기까지. 그러다가 여기까지, 여기까지 갔다가 여기서부터는 값을 아무리 움직여도 최소값은 얘가 되니까 이 순간부터 일정하게 흘러간다. 이게 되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이 구간 안에 누가 있다면, 얘가 있다면 항상 최소값이 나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어떻게 돼? 최소값은 여기서부터는 마찬가지 또 따라가겠지. 이런 식으로. 그러다 보니까 요 함수값의 모습이 이렇게 됐다가 여기서 올라가겠구나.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값이 어떻게 된다? 따라서 움직이게 되면 요 흐름의 값을 그대로 따라서 움직일 거야. 이게 되는 거야. 아하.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그리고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은 바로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딱 이가 되겠구나라는 것도 알 수가 있다는 거지.
말뜻 이해 가죠? 자, 그러면 현재 여기선 상수함수 구간이 있고 여기는 그냥 빼쭉 하고 끝나는 거야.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영에서 이까지 지티가 A다 라고 하는 말에 의해서 여기는 안 되는구나. 왜냐면 상수함수 구간이 없잖아. 하지만 여기는 상수함수 구간이 있다 이게 되는 거예요. t가 얼마부터? 영부터 이까지. 아, t가 영부터 이까지? 그러면 여기가 어디냐? 그러면 여기가 바로 t가 영이야 이게 되는 거야. t가 영이야. 그럼 여기가 바로 t가 얼마야? 이야 이게 되는 거죠. 이해 갔어요? 아, 그러니까 현재 우리가 봤을 때 이 차 함수의 꼭지점이 누구야? 이에서 나오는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지. 아하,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요걸 통해서 에프 프라임 x를 찾을 수가 있는데 에프 프라임 x가 기본적으로 얼마에서? 기본적인 이에서 꼭지점을 갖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쵸? 현재 여기를 꼴만 볼 거니까, 여기서 꼴만 볼 거니까 여기서 알파 x의 제곱이라고 합시다. 그러면서 알파는 당연히 뭐가 돼? 영보다 크다라는 걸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죠. 지금 나는 에프 프라임 x 찾는 거야. 자, 그리고 여기서 무슨 값이 나와? 나도 몰라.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우리 목표는 에프엑스로 가야 되기 때문에 먼저 지티를 통해서 에프엑스의 상황을 이해해 오자. 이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있는 게 별책 부록이 뭐였어? 지 마이너스 이가 영이었어 라고 설명했어요. 지 마이너스 이가 영이었어. 어? 지 마이너스 이? 그럼 마이너스 이라는 건 여기를 설명하겠지? 마이너스 이라는 건 결국 설명해주면 마이너스 이에서 현재 x가 영까지의 함수값 중에서 제일 작은 거. 근데 현재 이 함수는 이에서 작았잖아. 그럼 여기가 얼마야? 영이란 말이야. 그러면 현재 보면 지 마이너스 이라는 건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 어? 그러면 이 결국 이 얘기는 뭐야? 바로 에프 영의 함수값 알려줄게. 이 되겠죠. 그쵸? 현재 여기가 t가 영이야. 그러면 현재 문제에서 주는 건 현재 얼마야? t가 마이너스 이. 현재 요 얘기는 t가 마이너스 이. t가 마이너스 이. 그러면 여기가 t가 영이면 여기가 t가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지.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함수값, 여기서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까지 함수값 중, 여기가 잡아주면 여기가 영이니까 여기까지 함수값 중 제일 작은 건 바로 x가 영일 때야. 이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에프 영이라는 함수값이 얼마다? 현재 영이다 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말뜻 이해가죠? 그래서 현재 t가, 현재 지 마이너스 이란 건 t가 마이너스일 때 마이너스이면 마이너스에서 영까지 함수값 중에 제일 작은 거 가져와. 참고로 여기가 뭐야 하면 여기가 바로 이제 x가 이라는 걸 알았고 현재 여기가 x가 영이라는 거, 요 그래프 상에서 어디서? 요 그래프 상에 따지면 그곳은 x가 현재 영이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쵸? 그래서 지 마이너스 이라는 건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 중. 그럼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 중에서 제일 작은 값 여기잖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에프 영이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에프 영은 영이니까 에프 영은 영이니까 여기다 영 값 살짝 넣어주면 아, f prime 영. 그 영 넣어주시면 여기는 사 알파 플러스 베타. 얘가 영이니까 베타는 뭐다? 마이너스 사 알파야. 이런 설명을 해줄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 f prime x는 알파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알파 이렇게 정리를 해줄 수가 있다. 물론 아직 알파는 모르겠지만, 근데 살짝 한번 정리해 보니까 알파의 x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x 플러스 아, 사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사 빼기 사 알파. 그러면 여기가 플러스 사 알파니까 얘랑 얘랑 지워지겠지. 아, 그러면 여기는 알파의 x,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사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현재 f prime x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서 여기가 영, 여기가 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f prime x의 그래프가 이런 식의 모습을 띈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다. 자, 여기까지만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걸 통해서 삼 차 함수를 한번 그려본다면 영에서 뭐다? 극대값, 극소값 올라갈 거야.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살짝 다시 한번 에프엑스를 가봅시다. 에프엑스 한번 정리해 볼래? 그러면 f prime x는 현재 알파 x의 제곱, 알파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x. 그러면 여기서 에프엑스를 구해볼까? 라고 한다면 여기는 적분하는 순간 삼분의 알파의 x의 삼 승 마이너스 이 알파 x의 제곱 더하기 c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현재 우리가 원했던 함수가 바로 이런 그래프였구나 라는 걸 확인했단 말이야. 그러면 영일 때 값이 얼마니? 에프 영. 에프 영 이거 c인데 어 여기 영, c야 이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에프 사는 뭐니? 라고 해본다면 여기는 삼분의 그 다음에 사의 삼 승은 육십사 알파, 그 다음에 사를 넣어주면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삼십이 알파, 그 다음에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삼분의 구십육이니까 빼면 마이너스 삼분의 삼십이 알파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값을 적어볼 수 있다. 예. 그럼 여기가 얼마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분의 삼십이 알파 더하기 c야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는 거야. 이해 갔죠? 자, 요 값은 좀 지워볼게요. 싹. 자, 문제에서 이제 두 번째 옵션이 나오는데 맨 마지막에 절대값 에프엑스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절대값 에프 영 플러스 이, 절대값 에프 영 플러스 이, 요것이 실근의 개수가 세 개다. 실근이 몇 개? 세 개 나오세요. 이게 되는 거야.
어, 그러면 이걸 절대값 함수. 우리가 원하는 y는 절대값 에프엑스와 y는 절대값 에프 영 더하기 이라고 해보자. 요것의 교점의 개수를 구해달라는 거야. 현재 우리가 c라는 값을 모르잖아. 그래서 첫 번째 경우는 만약 그래프가 요 밑에 있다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밑에 있다면. 그래서 여기가 영, 여기가 얼마? 사야. 그러면 여기 그래프를 꺾어 올려주세요. 꺾어 올려주면 그래프가 요렇게 될 거야. 그쵸? 그러면 여기가 이제 원래 에프 영이었는데 꺾어 여기가 바로 이제 에프 영, 절대값 에프 영이란 말이야. 근데 그거보다 이만큼 더 커진 건 위로 올라가라는 얘기지. 위로 올라가는데 세 번 더 만나? 그러면 세 번 더 만나면 여기가 될 거야, 이렇게. 세 번 더 만난다면 이런 상황 되지 않겠어? 이게 되는 거죠. 참고로 여기가 영 콤마 씨가 옮겼으니까 여기는 영 콤마 마이너스 씨가 될 거야. 영 콤마 c, c가 음수였는데 올라갔다는 얘기야. 그럼 이것도 바뀌었으니까 여기는 얼마 나온다? 사 콤마 삼분의 삼십이, 삼 콤마 삼십이 알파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힌트는, 근데 이 값 자체가 여기가 에프 영인데 여기는 절대값 에프 영 플러스 이잖아. 여기가 절대값 에프 영 플러스 이기 때문에 요 간격의 차이가 얼마다? 이만큼 벌어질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요 간격의 차이가 이다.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현재 이거 살짝 좀 지우고요. 결국 그러면 이거 y값 차이잖아. 그래서 선생님은 삼분의 삼십이 알파 마이너스 c에서 다시 마이너스 c를 뺐더니 이게 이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럼 얘랑 얘랑 지워지겠지? 그러면 알파라는 거 이것도 지워주면 십육. 그럼 알파가 얼마 나온다? 십육분의 삼 이게 되는 거야. 잘못된 건 아닌데 현재 문제가 뭐지? 하면 요 값을 넣어주는 순간 에프엑스가 뭐가 되니? 삼분의, 어, 십육분의 삼 넣어주면 십육분의 일 x의 삼 승 이런 모습을 갖출 거야. 그러면 알파 값이 나오는 건 좋은데 문제는 뭐야? 문제는 바로 모든 계수가 정수라고 했던 말에 위배 이게 되는 거예요. 모든 계수가 정수란 말에 위배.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 쓸 수가 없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둘 다 음수일 때 안 되지만 둘 다 양수일 때도 어차피 y값 차이기 때문에 어차피 똑같이 알파는 또 한 번 분수가 나올 거야. 그러니까 둘 다 음수일 때도 안 되고 둘 다 양수일 때도 안 된다. 그쵸? 그럼 딱 하나 남았어요. 하나가 음수, 하나가 뭐다? 양수. 이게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지울게요. 싹. 그러면 요건 안 되는구나. 그러면 확인할 수 있는 게 딱 하나밖에 없네. 하나가 뭐다? 양수가 나올 거고 하나가 음수가 나올 거야. 근데 여기를 꺾어 올렸을 때 여기 차이가 이만큼 벌어져야 한다고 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얘를 꺾어 올리면 얘가 아마도 간격이 이렇게 되지 않겠어? 라고 설명하는 그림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내가 선을 한번 긋게 된다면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얼마야? 하면은 여기가 바로 영, 씨가 나올 거고 그대로. 하지만 여기는 음수였었어. 여긴 양수고 여긴 음수야 하기 때문에 꺾어 올리면 여기가 바로 사, 삼분의 삼십이 알파 마이너스 씨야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 y값 차이를 구한다면 삼분의 삼십이 알파 마이너스 씨에서 씨를 뺐어. 그랬더니 얼마 나왔다? 현재 이가 나왔네. 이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삼분의 삼십이 알파 마이너스 이씨가 얼마다? 이다까지 구했어요. 자, 여기까지 구했죠. 그 다음에 어떻게? 맞아요. 여기 끝이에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문제에서 뭐라 했어? 에프 영은 이십보다 작아 이게 됐어요. 그러면 여기가 에프엑스 다시 만들었잖아. 그럼 요거 이용해주면 바로 씨가 이십보다 작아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씨꼴로 만들어 달라는 거야. 다시 말하면 여기를 이로 약분하면 삼분의 십육 알파 마이너스 씨가 일이잖아. 그러면 c 값을 정리해준다면 삼분의 십육 알파 마이너스 일은 씨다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이 얘기는 삼분의 십육 알파 마이너스 일은 이십보다 작다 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삼분의 십육 알파는 이십일보다 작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리해주면 현재 알파라는 것은 얼마보다? 십육분의 얼마 나온다? 이십일 곱하기 삼, 즉 육십삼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파라는 것은 얼마 나온다? 십육분의 육십삼보다 작다. 그쵸? 자, 요렇게 문제를 풀어달라는 거야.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야? 요거 계산해 보면은 알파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얼마일까? 살짝 정리해 보면 십육분의 육십삼. 육십삼 나누기 십육 해주면 여기는 얼마 나오지? 삼. 그러면 여기는 사십팔. 그러면 여기는 십삼에서 팔 빼면은 오. 그 다음에 여기는 간단하게 십오. 아, 삼 점 얼마 얼마 나오겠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문제에서 아까 정리했던 것 중에서 한번 살짝 봤어요. 문제가 뭐였어요? 현재 우리가 원했던 그림은 바로 알파가 얼마보다? 영보다 커야 한다 했어요. 알파가 영보다 커야 한다. 아하, 그러면 알파가 영보다 크니까 알파가 영보다 크고 십육분의 육십삼보다 작아야 돼요. 그럼 여기가 삼 점 얼마 얼마면? 아, 그러면 알파라는 것은 될 수 있는 게 정수니까 일, 이, 삼밖에 안 되겠네. 맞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는 이제 알파 범위 찾았고, 그 다음에 모든 계수가 정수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를 보세요. 여기가 정수거든? 그럼 알파 대신에 정수 넣어주면 얘는 어차피 정수야. 하지만 얘가 정수가 되려면 바로 알파가 뭐가 돼야 돼? 바로 삼의 배수가 돼야 한다. 이게 되는 거야. 아, 그럼 삼의 배수. 그러면 될 수 있는 알파는 얼마밖에? 삼밖에 되지 않아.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값을 정리해보면 살짝 여기만 지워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에프엑스는 뭐가 되지? 그러면 에프엑스는 삼 넣어주니까 여기는 x의 삼 승이 될 거고요. 삼 넣어주면 약분, 삼 넣어주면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c값을 구해야 되는데 c값은 얼마야? 라고 할 수 있는데 c가 뭐라고 했어요? 삼분의, 삼분의 십육 알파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알파 대신에 삼을 넣어주면 약분해주고 십육 빼기 일이면 얼마 나와? 십오잖아. 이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에프 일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한다면 이거는 일 빼기 육 더하기 십오야. 이게 되면서 정답은 십 이런 값을 찾아줄 수가 있다. 그래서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학생들이 말했듯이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얘가 뭐가 나와야 한다? 정수가 나와야 한다. 계수들이 정수여야 돼. 그럼 알파는 뭐다? 삼의 배수가 돼야 한다. 또 하나 c라는 것은 뭐가? 이십보다 작아야 돼. 라는 힌트를 통해서 바로 수체계를 통한 이 함수의 식을 찾아가는 문제였어요. 물론 올해 수능에 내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반드시 연습을 꼭 하면서 이해력을 최대한으로 높여주시는데 목표를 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이십이 번 문제 설명해 드렸고 바로 연결해서 이제 선택 과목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